네, 안녕하세요. 부자초년생입니다. 오늘은 제가 1기 신도시 영구임대 재건축 본격 착수된다 라는 그 국토부 보도자료가 나왔죠. 벌써 작년이네요. 24년 12월 29일에 나왔던 보도자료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사실 영구임대? 이거 사실은 투자자 입장에서는 이 투자의 대상이 아니잖아요, 사실은. 그런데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지금 여기서 어떤 것을 이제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고, 그러면 이런 것을 봤을 때 앞으로 어디가 될지 그런 것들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멤버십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일주일에 조금 한 개 지역에 대해서 깊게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지난 이런 과거 영상이라든지 조금 이제 지역에 대해서, 저는 이제 특히나 서울 같은 이제 수도권 같은 데 관심이 많은데, 이런 데 관심 많은 사람들은 멤버십 영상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제가 또 이런 식으로 카페도 운영하고 있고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많이 올리지 못합니다. 사실은 저도 부동산 이 분야를 전문으로 하고 있지는 않고, 어떻게 보면 저도 공부해가면서 이제 제가 사실은 보기 쉽게 이런 자료들을 같이 올리고 있으니까 네이버 카페라든지 이런 식으로 블로그도 따로 있거든요. 그래서 관심 있는 사람들은 같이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1기 신도시 영구임대 재건축이 본격 착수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사실은 1기 신도시 이런 선도지구에 대해서만 관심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선도지구가 지금이 선정되었네, 뭐 탈락되었네, 이런 것에 관심이 많을 건데, 사실은 이 선도지구만 보면 안 됩니다. 선도지구뿐만 아니라 1기 신도시 내에 있는 영구 임대주택 재건축을 본격 착수하겠다. 사실 저는 이것도 잘 봐야 된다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런 건 이제 주거 취약계층의 삶의 질을 제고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결국은 이 영구임대 재건축 벌써 30년 연한이 도래했습니다. 재건축 연한이 도래한 아파트들이 많은데, 그곳들도 결국은 지금 너무 노화돼 있다 보니까 지금은 그 거주민들의 삶의 질이 안 좋죠. 그래서 삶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재건축을 통해 하겠다. 그리고 다시 그 입주민들을 재정착시키겠다는 것입니다. 대신에 재건축한다는 것이니까 이제 이런 식으로 뭐 임대주택 14,000호랑 이제 신규 공공주택 7,200호 이렇게 순차적으로 공급할 계획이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 순차 공급입니다. 한꺼번에 영구임대 아파트를 재건축할 수 없겠죠. 당연히 이 사람들이 어디든 이제 이주를 시키고 재건축을 하고 다시 이주시키고 이런 식으로 순환정비, 순환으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런 식으로 1기 신도시 선도지구가 또 나왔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분당에도 3개 구역이 있습니다. 그래서 12,000호 공급하겠다. 산본에도 2개 구역, 평촌에도 3개 구역, 일산에도 이렇게 3개 구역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뭐 1기 신도시, 이제 선도지구에 대해서 많은 관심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제가 오늘 주제는 이제 영구임대 아파트를 했죠. 그래서 일단은 그 거주자들을 어떻게든 인근의 영구임대주택으로 일단 임시로 이사를 시키고 재건축을 해서 지금 또 이게 영구임대 아파트가 과거에는 어떻게 보면은 공급 개수도 중요했잖아요. 공급수도 중요했기 때문에 그 좁은 땅에 많은 주택을 공급하기 위해서 소형 면적이 위주였습니다. 하지만 또 최근에 뭐 사실 많은 정치인들이 또 이제 이런 영구 임대 아파트에 살고 있는 사람들도 조금 더 이제 넓은 평형으로 공간을 제공해 줄 필요가 있다, 이런 걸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어쨌든 간에 이 재건축을 하고 이 재건축함으로써 기존의 평형보다 더 넓게 이런 넓은 면적을 만들어서 다시 재입주는 시킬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다 보면 이런 사람들 보면 대부분 인근으로 가고 싶어하지 멀리 지금 살고 있는 곳에서 멀리 떠나고 싶어 하진 않습니다. 그래서 뭐 이격거리 이런 것도 이 사람들이 중요시하죠. 그리고 뭐 관할 영구임대주택을 가장 선호한다. 그래서 당연히 또 재입주를 희망한다. 이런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미 이런 식으로 신도시 인근에 기존에 공급된 영구임대주택 9곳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지금 이제 위치하고 있으니까 이거를 연차별로 순차 이동 계획하겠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보라 색깔이 사실은 영구임대 아파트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분당, 청솔, 하안 이런 것들 있잖아요. 이게 아마 많은 사람들이 또 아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뭐 분당 쪽이 또 보면 사실은 메인은 여기 서현이랑 수내역, 여기 이제 선도지구랑 이제 다 선정이 되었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 세 개 구역이 선정되었는데 사실 이 미금에도 여기 보시면 여기 주공 6단지가 있죠. 여기 청솔마을 6단지입니다. 이런 식으로 역세권이죠. 지금 이런 식으로 이거 보면 지금 굉장히 대지 면적도 넓었다는 것을 아시고, 하여튼간에 여기 그리고 또 여기 또 보시면 주공 여기 또 있습니다. 여기 이런 영구임대 아파트들이 꽤 많다. 이게 아까 하얀 6단지입니다. 그리고 뭐 다시 또 보면 이거 일산에도 흰돌 4단지가 있죠. 흰돌 4단지가 어디냐? 다 그 3호선 라인 인근에 있습니다. 이것도 보면 아마 백석역, 여기가 어디죠? 백석역 여기 인근에 보시면 이런 4단지 흰돌마을 4단지가 있죠. 이런 식으로 이것도 31년 차죠. 벌써 역세권입니다. 그런 식으로 영구임대 보면 사실은 딱 입지가 정말 좋은 곳이 많습니다. 역세권에 위치한 곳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곳들을 이제 재건축을 하겠다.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게 딱 어디겠죠? 이런 영구임대 아파트뿐만 아니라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주황 색깔 잘 보세요. 여기가 이제 뒤에서 나올 건데 영구 임대랑 민간 아파트가 혼합된 아파트입니다. 그래서 이걸 잘 봐야 돼요. 영구 임대 아파트랑 민간 아파트가 혼합된 단지, 이것도 재건축을 활성화시키겠다고 이렇게 명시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민간 아파트 주민이 희망할 경우에는 지금 영구임대주택 소유자는 대부분 다 이건 여기 있는 것들은 LH입니다. 그래서 LH가 사업 시행자로 하는 좀 통합 재건축도 허용을 한다. 다만 이 시공사는 이제 뭐 사람들이 선호하는 것들 있잖아요. 뭐 래미안이라든지 힐스테이트, 뭐 자이 이런 시공사 민간에서 가능하다. 그리고 또 이것도 잘 봐야 돼요. 영구임대 재건축으로 나오는 공공주택을 통합 재건축의 공공기여로 인정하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다. 사실 이게 엄청난 인센티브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영구임대 아파트 지금 용적률을 높여주는 거겠죠. 그리고 또 사실은 이건 역세권에 위치하다 보니까 사실은 종상향 가능한 곳들도 많거든요. 하여튼 그곳에서 나오는 이 주택, 늘어난 주택도 공공기여로 인정해주겠다. 그럼 사업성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리고 사실은 지금 이런 의도는 간단합니다. 당연히 이런 지금 영구임대 아파트랑 민간 아파트 혼합된 단지들이 있는데 이것들 지금 이제 LH가 사업 시행자로 하는 통합 재건축 해라, 약간 이런 거죠. 그래서 일단은 당연히 민간 아파트의 의지가 중요합니다. 그래서 통합 재건축을 희망하는 단지는 영구임대 단지의 기존 거주민이 이동 완료하는 목표 시점 3년 전부터 주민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아서 입안 제안을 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렇게 문천 7단지, 문천 9단지, 가야, 매화, 주몽, 한라, 덕유 이런 식으로 꽤 많습니다. 분당에는 없고요. 이런 식으로 일산 대표적으로 문천 7단지랑 9단지 좀 볼까요? 이런 것들 보면 사실 이런 것들 잘 봐야 됩니다. 이거 문촌 7단지가 어디죠? 7단지가 여기 있네요. 문촌마을 7단지가 있죠. 지금 여기 보면 용적률 129% 역세권입니다. 역세권이고 지금 이런데 31년 차죠. 지금 이런 식으로 주공입니다. 주공. LH가 기존에 땅 여기도 이제 임대아파트랑 영구임대아파트랑 섞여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9단지도 마찬가지입니다. 9단지도 보시면 지금 잘 안 보이네요. 이런 식으로 보시면 지금 19평 있죠. 19평. 여기 보시면 지금 31년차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딱 봐도 좋아 보이죠. 이런 것들은 지금 역세권입니다. 마찬가지로 그리고 또 제가 개인적으로 좋게 보고 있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사실 이런 것들 지금 보시면 사실은 가격 측면에서 저는 굉장히 좋다고 느껴지거든요. 이런 것들 재건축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는 3번 매화주공 14단지 여기도 보시면 금정역 초역세권 위치하고 있는데 지금 95년 31년 차이고 용적률도 148%죠. 이것도 보시면 이렇게 딱 봐도 지금 대지가 넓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대지 면적이 넓습니다. 여기도 지금 여기 보시면 그래서 역세권 금정역에서 가깝다. 그래서 저는 이것도 개인적으로 좋게 봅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회복도 못하고 있잖아요. 지금 전세가는 조금씩 올라가고 있고 지금 매매 전세 갭 보면 전세가율이 올라가고 있고 다만 이제 매매가가 아직 모르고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굳이 재건축 측면에서도 아니라 이런 가격적인 측면에서도 굉장히 저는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좋아 보이고 그래서 소개해드렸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래서 이렇게 지금 이런 것들 아까 말씀드렸게 이 매화 1 여기가 방금 보여드렸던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물론 이거는 입안 제한 허용 시점이니까 여기 문천 7단지나 9단지는 영구임대가 지금 28년도부터 이제 이동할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그 이전부터 입안 제한이 허용이 가능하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이제 이동하려 목표 시점 3년 전부터 그러니까 주민의 2분의 1 이상의 동의를 받으면 입안 제한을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앞으로 이제 선도지구도 어느 정도 선정이 끝났기 때문에 1기 신도시 혼합단지 이런 것들에 대한 재건축에 대해서도 조금 이제 동의율 이런 것들을 받쳐준다면 당연히 강하게 국가적인 차원에서 중앙정부 차원에서 밀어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건 20년 기사를 가져봤거든요. 사실 임대아파트 재건축 이렇게 수요엔 턱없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사실 서울시 보시면 서울시 차원에서도 지금 당연히 뭐 아무리 뭐 지금 뭐 정권에 관계없이 이런 임대주택의 공급 이런 측면에서는 많은 정치인들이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겠죠. 그런데 아시다시피 특히나 서울시는 가용 유휴부지가 없습니다. 그런데 노후 임대 아파트는 여전히 많죠. 그러면 방법은 없습니다. 방법은 이것뿐이겠죠. 노후 임대 아파트를 재건축함으로써 이제 당연히 층수도 더 높게 하고 평형도 넓게 함으로써 이제 정치인 그 노후 임대 아파트의 재건축의 명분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뭐 기존에 이런 식으로 뭐 과거에 이제 이전 정권, 그 문재인 정권에서 보면 뭐 군용지나 CUG, 그래서 뭐 태릉 골프장 용지나 이런 데 대규모로 임대주택을 만들겠다 이런 식으로 했었거든요. 그런데 전혀 지금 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뭐 철도 차량 기지 이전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사실은 이건 서울시 혼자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결국은 이 차량 기지를 경기도 외곽으로 이동시키게 되는데, 그런 거에 사실은 서울시 단독으로 처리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처리를 할 수 있는 것이 아니죠. 그래서 이런 이전 후보지 거론이라든지 이런 것도 의사소통 그 과정에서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그러면 서울시랑 서울시 단독으로 어떻게 보면 좀 이제 컨트롤할 수 있는 거예요. 뭐냐? 서울시랑 서울주택도시공사, SH공사가 보유한 임대아파트를 이제 건드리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굳이 지금 1기 신도시에 있는 영구 임대아파트 또는 이렇게 혼합단지 이뿐만 아니라 서울시의 이제 SH공사가 보유한 임대주택 이런 것들도 앞으로 계속해서 서울시는 건드릴 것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면 지금 기존에 이제 서울에서 주택 공급을 하기 위해서는 그린벨트 해제라든지 재건축 규제 완화 이것들 이외에는 노후 임대주택 재건축밖에 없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뭐 민간 주택 공급도 부족한데 어떻게 임대주택을 더 늘릴 수 있겠어요? 사실은 그래서 영구임대 재건축에 대해서는 중앙정부 차원뿐만 아니라 서울시 차원에서도 계속해서 이제 좀 기회를 건드릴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보면 서울 자치구별로 임대주택 분포를 보니까 좀 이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강남에도 꽤 있어요. 이런 곳들 송파랑 강남에도 꽤 있으니까 이런 곳에 노후화된 임대주택을 재건축한다. 여기서 이제 주택 공급 측면도 이제 부동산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리고 사실은 노원구랑 이런 양천구, 강서구 이런 데에 임대주택이 많습니다. 사실 이런 것들. 그래서 이렇게 참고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면 지금 대표적으로 SH공사가 건드린 임대주택이 바로 하계 5단지입니다. 그래서 1989년 된 준공된 1989년에 준공된 노원구 하계 5단지가 지금 최초로 건드리고 있죠. 그래서 보시면 지금 89년 준공된 것뿐만 아니라 90년도 1979가구, 91년도 8978만 호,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연달아 지금 많은 재건축 현안이 도래하는 곳들이 많다. 그래서 34,406가구가 향후 5년 안에 준공 30년이 도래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임대주택 자체가 원래 30년을 채우지 않아도 재건축이 가능하지만 지금은 30년 넘은 단지 위주로 일단은 재건축 공급 계획을 세우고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특히나 이 강남이랑 이 송파 일대에 지금 임대주택이 많다는 것이 그나마 어떻게 보면 또 긍정적인 요소거든요. 서울시가 보유한 SH, 서울시랑 SH공사가 보유한 강남과 서울 송파구의 이제 임대아파트, 그곳의 임대주택 재건축을 통해 가지고 주택 공급하는 것이 또 이제 부동산 시장을 잡는데 또 큰 몫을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개포동 SH 대치 1단지 여기도 지금 용적률을 현재 대비 3배로 끌어올려서 추가로 3,000가구나 늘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보시면 어디냐, 위치도 정말 좋습니다. 학여울역 여기입니다. 여기 SH 대치 1단지 보이시죠? 여기고 지금 보시면 대모산역 입구역입니다. DH자이 바로 앞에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laughs> 지금 이런 식으로 이건 여기는 전혀 다른 세상이죠. 여기는 지금 주공도 아직 뭐 회복하긴 했는데 사실은 신축의 힘이 너무나 힘이 좋습니다. 지금 딱 티가 나죠. 이런 것도 대치도 여기 보시면 34년차 32% 올랐네요 벌써. 네, 어쨌든 간에 이곳에 용적률을 3배나 더 늘려주겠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학여 5단지에 최고 47층까지 첫 임대주택 재건축을 하겠다, 이렇게 보도자료가 나왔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계속해서 또 이게 첫 사례일 뿐이고 앞으로 계속해서 노후 임대 재정비 사업이 탄력받을 것이다. 그래서 벌써 30년이 넘은 노후 임대주택이 1만 8천여 가구인데 2027년까지 15,000여 가구가 더 늘어날 전망이다. 그래서 앞으로 계속해서 건드릴 것이라는 암시를 해주고 있죠. 그래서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학여 5단지 기존의 임대주택들은 사실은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 가지고 도입을 했기 때문에 공급 가구 수를 늘리기 위해서 소형 평형 위주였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서울의 임대주택 90%가 전용 면적 60제곱미터 미만이라고 하죠. 이 중에서 40제곱미터 미만이 58%에 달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게 재건축 사업을 통해 가지고 물론 이 가구 수도 늘릴 것이지만 평형도 더 다양하게, 그래서 1.2 기존의 임대주택 평형 대비 1.5배 이상 넓힐 거라고 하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 서울의 영구임대주택 이것들 앞으로 다 진행 같이 될 것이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여기도 사실은 뭐 민간 영구임대랑 민간 아파트가 혼합된 단지들이 몇 군데 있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제일 좋게 보는 것이 관심으로 보고 있는 것이 사실은 여기 수서 1단지입니다. 여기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요? 저는 솔직히 여기가 강남구에 속하고, 그리고 제가 한번 다루긴 했죠. 이거 물론 강남구에서 이 가격을 가진 아파트가 과연 있을지, 설령 지금 이 필지가 같이 혼합되어 있다고 했어요. 그래서 결국은 따로 이제 재건축을 하기 위해서는 필지를 분할해야 되는데, 사실은 뭐 필지 분할 안 하더라도 아까 1기 신도시 이제 통합 재건축 그것들과 같이 이 서울시 차원에서도 지금 영구임대 아파트랑 이런 민간 아파트 같이 재건축할 수 있다. 대신 뭐 이런 식으로 아까 이 중앙정부 차원에서 아까 혜택을 내놨잖아요. 이런 식으로 뭐 영구임대 재건축으로 또 나오는 이 공공주택을 통합재건축의 공공기여로 인정해준다고 했으니까 이런 것들 같이 해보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사실 여기는 LH가 사업 시행자를 해야 되는데 서울시 차원에서도 이제 이런 식으로 통합재건축을 제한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월계주공 이런 데 있잖아요. 이런 데는 지금 사실은 그 가치뿐만 아니라 가격 측면에서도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월계주공 여기 보시면 지금 여기는 물론 필지는 구분돼 있어요. 이런 식으로 힘을 못 쓰고 있죠. 갭이 1억 5천만 원을 살 수 있고 바로 앞에 월계주공 1단지가 있죠. 월계주공 1단지가 있고 이런 것들 만약에 이 월계주공이랑 이 월계 2단지, 월계주공 2단지 그리고 성산시영도 대표적으로 볼 수 있죠. 성산시영도 여기는 지금 영구임대 아파트가 있습니다. 여기도 그리고 여기 지금 보시면 성산시영 여기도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아파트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은근히 볼 곳 많다. 여기 방화 5단지, 방화 6단지도 이제 영구임대 아파트지만 5단지는 사실은 이런 식으로 가격 측면에서도 굉장히 괜찮죠, 지금. 그래서 이런 것들 관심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좀 자료를 준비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뭐 1기 신도시, 뭐 사실은 뭐 선도지구 이런 것도 좋지만 영구 아파트랑 영구 임대 아파트랑 이제 민간 아파트 혼합된 단지들, 그러니까 문촌 7, 9 그리고 이런 매화 1 단지 이런 것들도 좋고, 또 이건 사실은 LH에서 나온 것이지만 서울시 차원에서는 이제 SH가 보유하고 있는 임대주택도 계속해서 재건축 기회를 줄 것이고, 여전히 이런 민간 아파트랑 영구임대 아파트가 같이 있는 곳들도 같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사람들은 같이 현장 꼭 가보시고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도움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